구독이랑 좋아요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현지입니다. 제가 오늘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막걸리 두 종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하나는 이스트 디자이너스의 그래 그날이고요. 하나는 동네방네 양조장의 광화문 막걸리입니다. 두 개를 다 제가 너무 좋아하는 술이라서 우열을 가리기 힘든데 오늘 이 두 개만 딱 비교해서 마셔본 다음에 순위를 한번 여러분께 말씀드려볼게요. 첫 번째로 이스트 디자이너스의 그래 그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드려볼게요. 이스트 디자이너스는 저희가 인터뷰를 다녀왔던 곳이죠. 이 술은 남양주 로컬 수제 로아스파탐 막걸리예요. 로아스파탐이란 다른 인공 감미료가 하나도 들어가지 않아서 재료 본연의 맛과 향을 느낄 수 있는 술을 뜻합니다. 술을 만드신 대표님이 느린마을 막걸리 개발자로 굉장히 유명하시죠? 이 위에 영상을 시청해보시면 술 이름의 유래를 포함해서 다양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 술의 도수는 오 점 오 도로 조금 낮은 편에 속하는 술인데요. 그래서 굉장히 가볍게 마시기 좋습니다. 음! 벌꿀이 들어가서 제가 마셨을 때도 굉장히 달달한 느낌이었어요. 막걸리도 조금 무거운 느낌의 막걸리랑 조금 가볍게 깔끔한 느낌의 막걸리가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굉장히 깔끔한 느낌이에요. 가벼운 느낌이다 보니까 쌀맛이 그렇게 많이 느껴지진 않는데요. 그래도 막걸리의 풍미는 충분히 느끼실 수 있습니다. 도수도 굉장히 낮은 편이고 달달하니까 부담 없이 술 입문자분들 혹은 다음날 일이 있으셔도 편안하게 드실 수 있는 술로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아, 네, 근데 아쉽게도 이 그래 그날 술은요, 온라인 판매가 안 된다고 합니다. 근데 술밑 양조장에 오시면 드실 수 있으니까 술밑 양조장에 방문하셔서 한번 드셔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네, 제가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막걸리는 광화문 막걸리입니다. 이 막걸리는 동네방네 양조장에서 나온 건데요. 이 양조장이 동네마다 있어가지고 그 동네 주민만을 위해 생산을 한다고 합니다. 종로 광화문 지역 외에도 성수동, 대흥동, 부천 이렇게 각 지역별로 특색 있는 막걸리가 나온다고 하니까 주변에 이 동네방네 양조장이 있다면 꼭 한번 드셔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 광화문 막걸리 같은 경우에는 어, 도수가 육 도로 조금 무난한 편이고요. 원재료가 쌀가루, 쌀, 포도당, 효모, 구연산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 그냥 무난한 막걸리인 것 같아요. 근데 맛은 절대 평범하지 않답니다, 여러분. 이 막걸리도 역시나 그래 그날처럼 조금 가벼운 느낌의 막걸리인데요. 그렇다 보니까 조금 더 깔끔하고 끝맛이 많이 남지 않아서 굉장히 제가 선호를 하는 그런 막걸리입니다. 굉장히 달달하고요. 음, 도수도 높지 않아서 술술 들어가는 맛이에요. 여기에는 좀 전 종류가 어울릴 것 같아요. 음, 보통 막걸리에는 전 종류가 어울린다는 거는 사실 국룰이잖아요, 여러분. 왜냐면은 전 종류가 조금 기름지다 보니까, 그리고 또 전이 짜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단짠단짠 맞춰주게 이런 가벼운 느낌의 달달한 막걸리를 드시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아쉽게도 전 종류의 안주가 없지만 여러분들은 꼭 전 종류랑 한번 드셔보세요. 이 두 가지 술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술만 꼽아온 거기 때문에 정하기가 진짜 어려운데요. 저한테 한 삼 초만 생각할 시간을 더 주세요. 음... 하지만 그래도 굳이 우열을 가리자면은 저는 이 그래그날이 조금 더 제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아무래도 벌꿀이나 이런 재료들이 들어갔다 보니까 굉장히 달달한 느낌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보이시나요? 고집불통 정박사의 수제 막걸리. 이렇게 조금 고집을 가지고 프리미엄 막걸리 라인으로 만드시다 보니까 굉장히 맛에서도 그런 느낌이 느껴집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그래 그날이라는 막걸리 이름도 굉장히 힙하지 않나요? 이름에 대해서 다들 조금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어, 여러분 제가 오늘 제가 가장 좋아하는 술 두 가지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이 두 가지 모두 술밑 양조장에서 현재 판매 중이에요. 술밑 양조장에 오셔가지고 맛있는 안주와 함께 꼭 드셔보시는 걸 제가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좋은 소식 들고 오겠습니다. 안녕!